솔라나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솔라나 0.34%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이 하락의 상황은 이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큰 영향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상승 추세를 하방으로 이탈시킬 수도 있는 강력한 대형 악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에는 변함없는지 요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가 한 가지씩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뭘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코인이죠? 이더리움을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코인이다. 이더리움은 최근에 뭐랑 엮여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하고 강력하게 엮여 있습니다. 물론 그 역할 솔라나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미국발 대형 악재가 무엇이냐? 최근에 이 재정적자와 그리고 부채 한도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서 어떤 위기가 오고 있다라고 미국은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트럼프가 묘수를 꺼내들었죠. 관세를 바탕으로 부족한 세수를 다른 국가에서 취해오면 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에 있는 달러 통화량 자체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달러 패권을 잃어버릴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국채와 스테이블 코인을 연동시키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미국 대법원에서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서 발언한 것들 전부 불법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되면서 뭐야, 그러면은 재정 위기적인 흐름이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부족한 세수를 메꾸려고 했는데 세수를 메꾸지도 못하고 성장을 시켜야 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국채가, 장기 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게 되고 이에 따라서 연동이 되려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들이 강하게 떨어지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만약 아직 이해가 안 되셨다면 소통방에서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봐야 되는 건가? 조금 깝깝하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올라가는 애들 한번 보세요. 에테나, 테더, 요런 애들 올라갑니다. 온도 파이낸스. 실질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실사용 가능하면서도 스테이블 코인들하고 엮여있는 코인들이 상승을 지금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말인 즉슨 솔라나는 그럼 못 올라가는데 왜 저런 애들은 올라가요? 그러니까 최근에 올라갔던 애들 제외하고 떨어지고 다 올라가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 RWA 실사용 관련한 것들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이 결론을 어떻게 내야 되는 거냐면, 아, 왜 얘는 떨어졌어 이렇게 하고 답답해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상황에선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결국 종이화폐의 가치는 앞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큰손 투자자들은 판단을 했고, 그래서 그들의 돈을 어디에 이동시킬까 하고 봤더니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코인에다가 넣어야겠다. 공급량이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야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실사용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스테이블 코인, RWA 이쪽 애들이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빠르게 코인판에서도 유동성이 공급되는, 즉 이 가격이라는 것은 결국 수요가 쏠리는 곳, 그리고 유동성의 종착지에서 최종적인 급등세와 거품까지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솔라나를 한 개라도 더 많이 매집을 해야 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은 아, 나도 요거 갖고는 싶고 더 사고 싶은데 애초에 지금 시드가 너무 갈려나가서 한 개라도 더 사야 되는 기회인 걸 알지만 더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500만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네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one day two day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 구간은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500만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더 큰 부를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숫자 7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500만원 투자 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주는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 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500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500만원 불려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나가고 고래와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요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 다 보이시잖아요.
저와 함께 500만원부터 출발해서 2배, 3배, 4배, 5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500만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지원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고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다시 몇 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이 60, 나이 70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500만 원으로 우리 5천만 원, 5억, 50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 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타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떠먹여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솔라나는 매수 매도 신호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으로 판단된다라는 이야기 전달드리고요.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나도 이거 지표 갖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코인판에서 차트 기반으로 거래를 해 오셨는데 코인판 졸업은커녕 매일매일 매달 매달 답답한 상황만 연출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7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퍼지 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2025년도 6월 28일 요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 구간, 제가 십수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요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6월 28일, 2025년도 6월 28일 19시 오후 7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208분께는 퍼지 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15,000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4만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우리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요렇게 여러분들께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010-5434-6669번호로 숫자 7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7시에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걸음부터 끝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